안녕하세요 여러분, 미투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우리 미투 없이 저 혼자서 짧고 간단하게 한번 신규 던전 언더월드 공략법을 한번 정의를 해봤습니다. 먼저 권장 체력은 천 정도 되고, 뭐, 권장 원소는 이제 제 최근 티어 리스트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투입니다. 자, 오늘은 짧게 이제 이 새로운 이 언더월드라는 이제 던전이 나왔죠. 여기는 이제 백칠십 레벨부터 입장을 할 수 있는데 이 맵이 좀 상당히 특이하고 또 보니까 좀 데미지도 많이 세더라고 애들이. 그래가지고 오늘은 한번 그냥 빠르게 네, 미토 없이 한번 공략법을 알려드릴 건데 네, 죽을 뻔했군요. 일단 먼저 여기는 맵 사이사이에 이렇게 점프맵이 있어가지고 좀 가기 힘들어요. 그리고 이 용암 안에 들어가시면 데미지가 달아가지고 이게 체력 달아가지고 죽고요. 그래서 조심해야 합니다. 와우! 자, 지금 제 피가 백사십이 남았거든. 요! 네, 지금 죽기 직전인데, 어, 네, 잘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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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러분 구독을 누르셨나요? 지금 제가 구독자 이천 명까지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 여러분께서 구독을 눌러주시면은 제가 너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이천 명 되면 또 로벅스 이벤트를 진행할 거니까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아무튼 이, 이렇게 둘러보시면은 약간 화산 표시 같은 게 있을 텐데, 네, 저렇게 보시면 화산 저기 뜨죠? 저기에 보스가 있는 겁니다. 이제 그래서 저기로 가야 하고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게 점프맵이 좀 오래 걸려요. 그래서 오히려 이럴 땐 그냥 이렇게 죽는 게 빠릅니다. 왜냐면은 보스전 때 안 죽을 수가 없거든요. 보스전 때 안 죽을 수가 없어. 보스전 때 이게 너무 애가 세가지고 안 죽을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죽어가지고 빨리 이렇게 티피를 타가지고 팀원들과 합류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지금 이렇게 파티를 대충 짰는데 지금 백칠십 렙, 백칠십일 렙, 백칠십이 렙으로 백칠십 렙 초반대로 지금 현재 파티를 구성을 했는데, 이제 이렇게 파티를 구성하고 싶으시면은 이제 제 디코 서버에 들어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링크는 설명란에 있고요. 한 삼백 분 정도 이제 항상 대기를 하고 계시니까 네, 버스도 받을 수 있고 이제 파티를 찾아서 또 같이 할 수 있으니까 꼭 가입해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스 좀 몸을 잡다 보면은 이제 좀 뭔가 얘네 몇 대를 맞으면은 여기 위에다가 화상 표시가 뜰 건데, 그거는 이제 너무 많이 맞으면 또 이제 달고, 아무튼 피가 달고요, 지속적으로. 자, 이제 보스에 왔습니다. 자, 보스에 왔는데 몰튼 골렘입니다. 자, 그리고 보스는 약간 어디 익숙하죠? 이거 로블록스 그거 아바타 샵에 있던 그거고요. 자, 얘는 일단 패턴이 좀 까다로워요. 예, 일단은 이렇게 한번 내리치는 패턴이 있고, 자, 그리고 이렇게 meteor를 떨굽니다. 이게 은근 아프니까, 이거 은근 아프니까는 좀 조심히 할, 피하, 피해 주시고, 어, 저 지금 팬텀 이게 마지막 능력이 방어력을 높여주는데 이 방어력 증가가 되게 세거든요. 근데 저 지금 방어력 증가인데도 지금 죽을 뻔했죠. 얘네, 얘 데미지 자체가 좀 셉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불 뽑는 패턴인데 얘 좀 아프네요. 아, 그리고 체력도 좀 더럽게 많아가지고, 예, 좀 빡셉니다, 난이도가. 지금 네 명이서 지금 백칠십 렙 네 명이서 지금 팬텀으로 갔다가 후다다다닥 때리고 있는데 지금 안 죽는 거 보이시죠? 얘가 엄청 세요. 그리고 또 최근에 팬텀이 너프를 먹어서 이제 또 무슨 원소를 써야 할지 모르시겠다면 제가 올린 티어 리스트 영상 보시고 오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이야! 네, 또 죽어버렸네요. 아, 얘 좀 세다, 근데 확실히. 자, 이렇게 죽이면은 이제 뭐 경험치 들어오고, 이제 경험치 부스트가 봅시다. 경험치 부스트 없는 기준 한 육백구십만 정도의 경험치가 들어오고요. 이거는 이제 그 경험치 십 퍼센트 날개를 포함한 수치입니다. 자, 아무튼 그렇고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이렇게 또 서, 이게 스폰을 했고요. 이번에는 이제 지난번에는 이제 노카레키느라고 좀 방크를 부실히 했는데, 자, 일단은 바로 죽어주고, 아, 한 명 나갔네요. 예, 괜찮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이게 몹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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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살려, 살려. 이게 몹이 딱히 세, 세지는 않고, 예, 해가지고 그냥 체력이 이제 한 천 이상 정도만 되면은 무난하게 깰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럴 땐 어떻게 하라? 죽어라. 아, 참고로 용암에 가만히 있으면 피가 느리게 달고 계속 움직여줘야지 또 피가 답니다. 그래야지 좀 빨리 달아요. 안 그러면 진짜 느리게 달아가지고. 아, 그리고 맵도 이거 좀 되게 예쁘네. 맵을 잘 만들었네요. 약간 기믹 좀 약간 좋게 놓고 용암 이렇게 피 다는 것도 마음에 듭니다. 좀 까다롭긴 한데 마음에 듭니다. 자, 용암에 빠져서 죽으라고 했죠. 이렇게 하면은 오히려 시간을 아낄 수가 있어요. 점프맵 하면은 피도 달고, 피도 달고 시간도 오래 걸리거든. 그러면 이제 싸우다가 죽는단 말이야. 자, 미니보스 빠르게 죽여주고요. 자, 여기 있는 몹들도 죽여주겠습니다. 또 제가 한번 말했죠. 이거 죽어. 죽어야 돼. 죽는 게 빨라. 지금 제 팀원들도 다 죽고 있죠. 근데 죽는 게 훨씬 빠릅니다. 음, 점프맵 하는 것보다. 그래서 이제 몇몇 분들은 아마 저랑 같은 생각을 하셨을 텐데, 이게 뭐 그 포세이돈 삼 주차를 들어서 이 점프맵을 좀 더 수월하게 깨려는 건데, 이렇게 이게 이동기거든요, 이게. 근데 이제 이거는 솔직히 필요는 없다. 그냥 죽는 게 훨씬 더 빠르게. 자, 보시면 룸클리어 하면은 바로 죽어주시고, 저희 팀원도 다 죽었죠, 지금? 네, 이게 죽는 게 훨씬 빠릅니다. 이게 시간도 덜 걸려가지고. 아, 근데 레벨 올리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데, 이거 레, 제가 레벨업 하는 법을 전에 좀 올렸는데, 그게 좀 약간 내용이 부실하다고 생각해서 제가 나중에 만렙을 찍고 이백 렙을 찍고 한번 이제 만렙 찍는 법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화산, 네, 여기 보스, 최종 보스 떴고, 아, 잠깐만요. 근데 이게 포세이돈 삼시창이 좋은 것 같은 게, 이제 한 아틀란티스 한 사백쯤 되면은 이제 무기 데미지가 너무 약해가지고 이제 그냥 안 쓰게 되거든요. 그럴 때 그냥 포세이돈 삼시창을 이동기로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제 잡아줄게요. 네, 지금 이게 무적입니다. 제 누-, 들어 누웠을 때가 무적이에요. 저 가까이 가지 마세요. 저 죽습니다. 아, 체력 회복도 합니다. 심지어. 이게 개, 이게 개빡치죠, 이거. 체력 회복을 하는 이거. 자, 빨리 한번 후다다다다 까보겠습니다. 한번.
여러분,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구독자 이천 명까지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의 이천 번째 구독자가 되신다면 제가 특별히 로벅스 보상과 디스코드 서버 내에 전용 역할을 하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이, 두 번, 야, 데미지 진짜 세다. 아, 데미지가 너무 센데? 이거 넘사야, 이거. 자, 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죽였네요. 나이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뭐 신기록 세웠네. 자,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Baby, it's just you and me.